사랑으로 하나 되는 세상.
안녕하십니까. 저는 킨더하바 유치원 뒤반 윤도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킨더하바 유치원 둘반 정아림입니다.
부터 2023년 3월 17일 금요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공수인사 행복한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행복이란?
마음이 기쁨으로 환해지는 것.
행복은 보이지 않지만 우리 주변 어디에나 있지요. 우리 행복은 어디에나 있어요. 동화 속에서 동화를 듣고 아나운서 친구는 어떤 장면이 기억이 남나요? 저는
저는 강아지 친구들과 즐겁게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이 기억에 남습니다.
아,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이 기억이 남군요.
저는 하루를 시작하는 행복이 기억에 남아요.
아, 우리 겸이랑 똑같군요. 하루를 어떤 마음으로 시작하느냐에 따라서 그날 하루의 시간이 달라지기도 하지요. 행복한 마음으로 시작하는 아침의 이야기, 우리 아림이 마음속에도 들어가면 좋겠네요. 아나운서 친구는 언제, 어디에서, 누구와 있을 때 행복을 느끼나요? 저는?
저는 엄마와 함께 놀이공원에 가서 바이킹을 탔을 때 행복을 느꼈어요.
그렇군요. 놀이공원은 언제나 생각하면 설레이고 또 행복한 곳이죠?
저는 유치원 쉬는 시간에 친구들이랑 같이 놀이할 때 행복을 느껴요.
그렇죠. 혼자 노는 것보다 친구와 함께하는 시간은 언제나 행복이죠?
네.
자, 행복은 나눌수록 더 커진대요. 우리 킨더하바에서 친구들과 함께 행복하게 지내기 위한 안전 약속 이야기해 줄까요? 첫째.
첫째, 화장실 문 앞에서 장난치지 않기. 둘째, 1층 현관문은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열어주기. 셋째, 계단에서 손잡이를 잡고 천천히 올라가기가 있습니다.
와, 지난번에 선생님이 아침 방송으로 이야기한 약속을 잘 기억하고 있었군요.
친구랑 싸우지 않아요. 친구랑 장난감을 같이 나눴어요.
그래요. 유치원에 있는 것은 내 것이 아니라 함께하는 것이기 때문에 함께 나누었으면 행복이 배가 된대요.
네, 지금까지 아나운서 윤도겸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아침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겸이 아침 방송 첫 아침 방송이죠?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재미있었어요? 우리가 함께 행복하기 위한 그런 약속도 우리 겸이 방송한 것처럼 꼭 일상 속에, 일상 속에서도 꼭 실천하길 바래요.
아지 아나운서 정아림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이상으로 아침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아림이 오늘 방송하니까 행복했나요?
네.
<laughs> 어떤 점이 행복했어요?
친구는 친구들이랑 같이 놀 때요.
아, 친구랑 같이 노는 게 행복했고 그걸 이야기하니까 더 좋았군요? 네.
잘했어, 잘했네. 정말 정말 잘했어.
역시.
멋지다, 멋져, 정말 정말 멋지다.
멋져, 그럼.
언제나 자기 할 일 미루지 않고.